경남 합천은 우리나라 밤 생산량의 5위를 차지할 만큼 밤이 많이 나기로 유명한데요. 그래서인지 합천에서는 지역 특산물인 밤을 활용한 6차 산업화 사업이 활발히 펼쳐지고 있다고 합니다. 밤 껍질을 활용해 만든 율피떡도 그중 하나인데요. 연구 개발한 지 3년 만에 율피떡을 완성한 손창모 대표를 이연경 기자가 만나봤습니다.
올 한 해 들어간 밤의 양만 3톤. 한 달에 250kg의 밤을 사용하는 이곳은 밤을 까기 위해 모인 동네 할머님들의 사랑방이 되곤 한답니다. 그런데 깐 밤의 모습이 어딘가 낯선데요.
이게 몸에 좋은 거고 이걸로 말려서 떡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안 까는 거예요.
겉 껍질만 벗겨낸 채 속 껍질은 그대로인 밤이 부드러운 떡으로 변신할 수 있다고 합니다.
이게 보양 같은 그런 떡입니다. 그냥 자사 보세요. 자사 보시면은 맛을 아깁니다.
밤 껍질이 있어야만 상품이 된다는 이곳의 밤. 손창모 대표의 남다른 고민에서 탄생한 아이디어라는데요.
저는 그 사진관을 한 20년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고향이 그리워서 귀농을 너무 하고 싶어서 밤 농사를 많이 지으시는데 그 밤을 안 줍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왜 안 줍냐 물어보니까는 밤 가격이 너무 싸서 주워도 인건비도 안 나온다. 이제 어르신들이 그렇게 말씀하셔서 아, 지역에 있는 밤을 가지고 뭐 특산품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.
합천의 밤 생산량은 전국 5위. 하지만 그 명성만큼 알려지지 않은 것이 안타까웠다는 손창모 대표. 고향 합천의 특산품 밤을 활용한 아이디어를 고민하기 시작한 그의 눈에 들어온 것이 밤 껍질의 효능이었습니다.
5년 전에 우연히 TV에서 율피가 몸에 좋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합천에서 제일 많은 밤하고 쌀하고 같이 합쳐서 떡을 만들어야 되겠다 싶어서, 율피가 몸에는 좋지만 먹기가 좀 힘들거든요. 누구나 쉽게 율피를 먹을 수 있게 만들고 싶어서 떡에 접목시켜서 만들게 되었습니다.
시도는 좋았지만 떡과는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아왔던 손 대표에게 떡 만드는 일은 생각만큼 쉽지 않았는데요. 무엇보다 관건은 밤 껍질의 떫은 맛을 없애는 것이었습니다. 실패를 거듭하며 버린 쌀만 좋기 500kg. 수많은 시행착오 속에 찾은 답은 건조 과정이었는데요.
율피 하면은 막 떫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가공을 하면서 이제 떫은 맛이 사라지고 이제 고소한 맛만 남습니다.
겉껍질을 벗긴 밤을 이틀간 바짝 말리는 건조 과정에서 떫은 맛이 없어집니다.
이렇게 잘 말린 밤을 껍질째 분쇄기로 곱게 갈아서 떡 반죽에 사용하는 건데요. 그렇게 해서 무려 3년 만에 율피 찹쌀떡이 완성됐습니다. 손창모 대표의 아이디어는 합천군으로서도 환영할 만한 일이었는데요. 농림축산식품부가 선정한 향토산업 육성 사업을 추진 중인 합천밤 6차 산업화 사업단이 2017년 손 대표의 율피떡에 관심을 가지면서 연구비를 지원받게 된 겁니다.
제가 떡을 연구하고 개발한 지는 4년, 5년 됐는데 떡이 출시된 지는 2년 됐습니다. 아직까지 떡이 100% 제 마음에 들지는 않고 계속 연구하고 개발해갖고 건강한 떡 계속 만들어야죠.
율피가루의 장점은 무한 변신이 가능하다는 것. 찹쌀떡 외에도 가래떡은 물론 인절미, 떡볶이떡 등 다양한 제품도 탄생했습니다. 지난해 1억 원이었던 매출도 올해는 2배로 껑충 뛰었습니다.
쌀은 제가 직접 농사 짓는 것도 있고 수매하는 것도 있고, 예. 그리고 밤은 우리 지역에 나는 동네 어르신들 거 수매하고, 예. 농협에서 50% 정도 또 수매하고 그런 식으로 올해 좀 홍보가 좀 더 돼서 내년에는 밤을 지금 7톤을 하려고 주문 다 준비를 해놨고, 예. 쌀은 지금 50톤 정도 하려고 지금 해놨습니다.
하지만 손창모 대표는 여기서 만족하지 않겠다는데요. 올해는 쌀 농사뿐만 아니라 팥 농사도 직접 시작했습니다. 직접 농사지은 팥과 밤을 활용해서 새로운 소를 만들어 볼 계획입니다.
제주도 하면 오메기떡, 이것처럼 합천하면 율피떡 이 떠오를 수 있도록 율피떡이 하나의 브랜드로 자리 잡아서 합천에 놀러오면 꼭 하나 맛보고 가야 하는 그런 떡으로 만들고 싶습니다. 그걸로 해서 합천의 농가도 살고 함께 상생할 수 있는 그렇게 만드는 게 저희 꿈입니다.
지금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고 싶다는 손창모 대표. 그의 도전은 여전히 현재 진행 중입니다. NBS 뉴스 이영경입니다.